오늘은 리딩지저스 통독 249일차 히브리서 7장에서 9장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장에서 9장까지의 전체 흐름입니다. 7장은 이미 5장에서 언급했던 멜기세덱에 대해 본격적으로 설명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십일조를 받았고 아브라함을 축복했던 사건을 들어 멜기세덱이 레위 지파의 다른 대제사장들보다 탁월한 제사장이었다고 설명합니다. 예수님이 육신으로는 유다 지파의 후손으로 오셨으나 영원히 계시는 분으로서 어떤 대제사장들보다 더욱 탁월하신 분이라고 설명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예수님이 직접 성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였고 예수님은 제물이시며 동시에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속죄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새 언약의 대제사장이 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의 가르침 중 가장 중요한 주제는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사역에 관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8장 1절로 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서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이 말씀은 히브리서의 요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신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어떤 사역을 행하셨는지 소개한 후 구약시대의 제사장과 옛 언약의 한계를 설명하고 그래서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한 참된 대제사장이신지를 보여주는 서신입니다. 구약의 제사장이 행한 일은 땅에 속한 것으로서 하늘의 것에 대한 모형이자 그림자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실체가 우리에게 드러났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자신의 희생을 통해 완전한 제사를 드리시고 그의 피로써 더욱 좋은 언약, 곧 영원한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제의적이며 반복되는 정결만 가능케 했던 옛 언약의 제사와 달리 십자가에서 이루신 새 언약의 제사는 우리의 마음을 깨끗게 하고 새 마음을 주심으로 두려움이 아닌 자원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렇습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복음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와 사귐의 자리로 부르신 하나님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와 더불어 먹고 마시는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은혜의 목마름 가운데 지치고 상한 영혼들을 섬기는 삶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원하시고 완전하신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날마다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복음의 은혜를 믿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우리 속에서 십자가의 은혜가 확장되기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부름을 따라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